창원 북면 동전리 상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 매매. 월드 메르디앙 아파트 동전산업단지 인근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남향으로 건축 가능하며 앞가림이 없는 토지입니다. 코너각지로 건물 신축 시 활용도가 높은 토지입니다. 토지 면적 칠십팔 평, 지목 대지. 용도지역은 일종 일빈 주거지역이며 건폐율 육십 퍼센트, 용적률 이백 퍼센트 적용받습니다. 매매가는 삼억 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